뭐라도 뭘 말하서 그냥 당당하게 모르겠어요.
아. 나도 그 얘기를 하자고 뻔뻔하게 모르는 척 해라.
내가 너무 말 설명이 부족했다, 그렇지?
자, 빨리빨리 하고 팍팍 끝내드리겠습니다. 현아, 현채, 빨리빨리 하고 가자. 현아, 현채도 깨워주세요. 현채 지금 거의 죽어가고 있어요. 자, 갑시다. 자, 봐요. 우리 정신 건강에 뭐가 좋다? 아, 예, 뭐요? 바투맨. 바투 할머니들 바투 짱 맞추기만 손으로 하는 거 정신 건강에 좋다. 이게 전부입니다. 자, 갑시다. 여러분들 힘드니까 첫 줄 지우고 갈게요. 안 나와요. 자, 심리학 교수님 닥터 켈리. 켈리는 언니죠? 켈리인가? 자, 램버트 형님은 맨날 또 연구는 설명했어요. 자, 뭐예요? that은 목적어 일반 접속사요. 자, 뭘 설명합니까? Keeping what she calls the effort-driven rewards circuit well engaged helps you deal with challenges in the environment around you or in your emotional life more effectively and efficiently. 되게 어려운 것 같지만 별거 없어요. 아까 다 했던 겁니다. 자, keeping. 자, 뭐예요? 유지하는 겁니다. 자, 뭐예요? 자, 뭘 유지합니까? 뭐뭐 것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죠? 선행사 없어요. 자, 그녀가 말이야, calls 부르는데 무엇을 부르는지도 안 나왔어요. 그죠? 이거라고 부르는 것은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what 자체는 뭐라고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요. 자, 뭐예요? effort 노력이야. 노력을 갖다가 driven. 자, 열망하는 그런 것이라고 부르는 것은 여기까지 이렇게 물어봅시다. 묶어봅시다. 자, keeping이 주어예요. 동명사 주어니까 앞에 다 나왔던 겁니다. rewards라는 단수 동사 쓴 거예요. 자, <clears throat> reward circuit well engaged. 아주 잘 어떻게 됩니까? 포함되어집니다. Helps you deal with challenges. 자, 뭐 하는데요? 미안합니다. 잘못했군요. Sorry, sorry, 잘못 묶었어요. 자, reward circuit까지 이렇게 묶여야겠네요. Well engaged 이렇게 묶여야겠어요. 동사 여기 들어가야겠네. 단수는 똑같아요. 미안합니다. 여기 들어가야겠어요. 자, 그녀가 불렀는데 같이 묶여있는데 이거 못 봤더니 미안합니다. 자, 노력을 갖다가 driven 가지고 오는 reward 보상의 회로라는 것은 well engaged 굉장히 잘. 자, engage는 do라 그랬어요. 그죠? 행위되어집니다. 뭐 하는 행위되어집니까? help 도와주는데요. 자, 필요한 것들만. help는 무슨 동사? 준사역. 그렇지. 준사역 동사.
준사역.
그러니까 목적어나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자, 뭘 하는데? 다루는데. 뭘 다루는데? 도전과 역경들을. 어디에서? 당신의 환경 안에서. around you. 당신 주변에 있는 또는 당신의 감정적인 삶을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다루는데. 그럼 여기까지 딱 읽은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됩니까? what 하나만 체크해놓고 나머지 다 지워버려도 돼요. 아, 그러니까 얘가 설명하는 건 뭡니까? 이게 뭐 나한테 뭐 보상 준다는 거지? 어떻게 보상 줘? 안 나왔죠. 보상을 뭘로 준다는지는 이제부터 얘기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야. 이 글은 여기부터 시작하면 돼. 앞에 거 다 필요는 없어. What 하나만 쓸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단어 하나만 외운다면 efficiently 효율적이게. 요거 하나 외워놓읍시다.
자, 이제 나올 겁니다. Doing hands. 자, 뭐 하는 것? On activities. 손으로 하는 행동들을 하는 것은 됐습니까? 자, 어떤 손으로 하는 행동입니까? 다유나 that produce. 생산하고 있는 행동들입니다. Result. 자, 결과들을 갖다가 생산하는 행동들을 하는 것은 말이죠. 어떤 결과죠? You can see and touch. 당신이 보거나 자, 당신이 만질 수 있는 그런 결과들을 갖다가 있는 행동들을 하는 것은 such as, such as는 like라 했어요. Knitting, 실뜨기라든가 뜨개질이요, knitting. 니트티라고 하죠. Scarf, 스카프를 뜬다거나 cooking from scratch. 자, from scratch는 start야. 처음부터 그냥 요리를 하거나 또는 tending a garden. Tending은 가꾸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런 어떤 정원을 가꾸거나 이런 것들. 자, 여기 있는 거 단어만 알고 다 지워버리세요. 하이픈 하이픈이잖아요. 자, 이런 손으로 하는 활동들을 하는 것들은 실제로 doing에 대한 동사 어디 있습니까? Fuels 여기 있는 거죠. 또 단수. 계속 동명사 주어 단수 동사 쓰고 있습니다. 자, 연료를 줍니다. The reward circuit. 이런 보상의 회로에 연료를 줘서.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it functions optimally. 그것이 Optimus Prime 보자 그랬어요. 그죠? 최상의. 선생님 외우기 싫어요. 그럼 베스트 써놓으세요. 그것이 최고로 기능을 잘하게 하기 위해서. 됐습니까? 자, 그럼 가볼게요. 필요한 것들만 손으로 하는 활동들인데, 자, that 같은 경우에는 뭐였어요? 주격 관계 대명사 되겠네요. 자, 결과를 생산하는 거고요. 자, 당신이 자, 우리가 보거나 만질 수 있는 그런 결과들이요. 요 사이에 뭐 들어가 있겠습니까? 목적격 관계 대명사 which나 that 들어가 있겠어요. 요 두 가지만 알 수 있으면 됩니다. 나머지는 뭐 필요 없고요. So that에 so는 that은 아무 뜻도 없고 so는 뭐뭐 하기 위하여 이렇게 해석하시면 깔끔하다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손으로 하는 거 하면 여러분들 굉장히 발전적이다. 자, 보상이 굉장히 최적된다. 이게 다. 자, she argues that the documented increase in depression among Americans may be directly correlated with the decline of purposefully physical activity. 자, 쉽게 쉽게 가겠습니다. 그녀는 주장합니다. 무엇을요? That 뒤에 있는 것을. 목적어 자리 일반적으로 지워도 돼요. 자, 뭐라고 주장했습니까? The documented. 이렇게 문서화 되어진 거니까 과거분사. 문서화 되어진 증가는 까지가 주어. In depression. 뭐가 증가했답니까? 전명구의 우울증이 증가했대요. Among 누구들 사이에서? 미국인들 사이에서 이렇게 증가한 것은 maybe 아마도 직접적으로 correlated 연관되어짐을 당해 있을 겁니다. With the decline. 자, 뭐와 연관되어 있답니까? 아, 감소하여. 뭐의 감소입니까? Purposeful 의도적인 신체적 활동의 감소와. 실제 신체 활동이 감소하니까 우울증이 증가하대. 알겠죠? 정신 건강이 나빠지대. 뭐 안 하니까? 신체 활동 안 하니까. 그러면 연주야 물어볼게요. 신체 활동하면 정신 건강 어떻게 되겠어요? 좋아지겠죠? 이게 이거의 전부입니다. 됐죠? 손 움직이면 정신 건강이 좋아져요. 여기에 또 세로토닌 이런 거 외우면 바보예요. 그냥 쉽게 가자고 현우야. 자, 우리가 특히 손 동작을 하는 그런 몸 움직임을 하면 정신 건강 좋아져요. 이게 다야, 연주야. 자, 갑시다.
When we work with our hands. 자, 어렵지 않게 가볼게요. 자, 우리가 작업을 할 때 우리의 손을 가지고 it increases. 자, it은 앞에 있는 문장 얘기라는 거예요. 그것은 증가시켜줍니다. The release. Release는 방출이라 했어요. 방출이나 배출 써놓고 갑시다. 자, 단어 하나만 더 갖고 간다면 뭐 emit 같은 거겠죠. 자, 방출합니다. The neurochemical. Neuro는 신경, chemical은 화학, 신경화학 물질인 도파민과 세로토닌. 몰라, 나 모르는 애들이요. 나 몰라요. 나랑 일면식도 없는 새끼들이야. 그지? 자, 얘 이렇게 설명해 줄 겁니다. Both are responsible for generating positive emotion. 자, 워낙은요 어떻게 돼 있다 그랬어요? Both 다음에 뭐 있는 거야? 도파민, 세로토닌이니까 이건 알아두면 좋아요. 서술형 틀리면 죽어요, 정호야. 워낙은 두 개니까 they are 이렇게 숨어 있던 거예요, 그죠? 근데 도파민, 세로토닌은 우리가 겹치니까 지워주고 중복되니까 지워주고, 자, 남아있는 거 ing에서 being 갖다가 being은 뜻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등신 갖다 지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있는 형용사만 responsible 뿅 하고 나오는 겁니다. 이런 거 나올 수 있겠죠. 이런 거 체크 하나. 자, 이 두 가지 다 책임을 갖고 있습니다. 뭐 하는데? 전명구예요. 전명구 양양방향 발생시키는데 무엇을? 긍정적인 감정들을요. 아, 손 작업하면 도파민, 세로토닌이라는 게 나오고 그게 우리 정신건강에 좋구나. 전부. She also explains that working with our hands gives us a greater sense of control over our environment and more connection to the world around us. 자, 그녀는 또한 설명합니다. 야, 10번인데 니들 이거 틀리면 안 돼, 얘들아. 10번이 왜 강조되는 거야, 그지? 자, 뭘 설명합니까? That 뒤에 있는 것을. 다시 또 목적어 자리에 일반 접속사네요. 빠르게 갈게요. 자, 우리 10번에서는 계속 동명사가 주어로 하는 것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손과 함께 작업하는 것은 됐어요. 그러니까 실제 동사 어디 있는 거? 여기 있는 거예요. 그죠? 단수 동사. 자, 우리에게 줍니다. 뭐뭐에게니까 간접 목적어 더욱더 큰 통제력을 줍니다. 그죠? 통제할 수 있는 감각을요. Over 뭐에 대해서요? 우리의 환경이라든가 그리고 더욱더 연결되어지게 합니다. 세상과요. 나 왜 막 가고 있습니까? 선생님 다 전명구니까 막 가고 있는 거예요. 전명구니까 막 가고 있는 거면 around us 우리 주변에 있는 세상과 그냥 연결돼 있어요. 그럼 자, 다시 한번 얘들아. 전명구 라인에서 서술형이 나올까요? 안 나오겠죠. 나올 수 있는 거는 뭐밖에 없습니까? ing밖에 없어요. 전명구는. 그거 말고는 그냥 해석하고 지나가시는 거예요. 알겠죠? 필요한 핵심 어법들만 보셔야지 서술형을 안 놓치죠. 그죠? 아, 그렇잖아. 이상한 데서 안 내요. 오늘 다섯 번만 더 얘기할게요. 자, 아니 미리 예고살인죄 같은 거야. 자, all of which contribute. 자, 그것들 모두는 그죠? All of which 그것들 모두는 말이야 기여합니다. 자, 그냥 이건 그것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관계대명사 잡지 말고 그것. 자, 우리 기여하다 단어 정도 합시다. 기여하다라는 뜻. 자, 항상 to랑 댕기고 얘는 전치사입니다. 어디에 기여합니까? 자, reduction 감소예요. 스트레스 감소한대. 이런 모든 손으로 행동들은. And anxiety 불안감도 감소한답니다. 그럼 여기 있는 contribute 하나랑 아까 했던 거 and 뒤에 build랑 이렇게 두 가지가 단수동사로 병렬 구조예요.
자, 만들어냅니다. Resilience. 자, 우리가 다시 한번 단어만 회복력, 복원력이라고 해요. 회복력을 만들어낼 수 있게 해줍니다. Against는 대항해서라 해서 versus. 뭐와 대항해서 onset은 start야. 이 어떤 우울증이 시작하는 것에 시작에 대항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쉽게. 이렇게 단어 쉽게 만들어주면 훨씬 더 쉬운 거예요. 알겠죠? 어려운 거 없지요? 이런 거 어려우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봐요. 자, 혹시 엄마 아빠 중에 차 사고 난 사람 잘 들어보세요. 엄마 아빠 중에 blind spot이라고 부르는 곳이 있어요. 우리나라 그렇게 부르는 거 모르겠는데 맹점이라고 하죠. 자, 바로 11번 가는 거예요. 여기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안 보여요. 자동차도 여기 있으면 안 보여요. 이걸 blind spot이라고 해요. 보통 여기서 사고가 많이 나죠. 알겠죠? 이거 blind spot이에요. 근데 꼭 자동차에만 있어요? 아니죠. 여러분들 삶에도 있다 이거. 이걸 갖다 옆에서 자, 봐요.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가 자, 11번 바로 갑니다. 우리 현재 졸리기 전에 빨리 해줘야 가기 전에. 11번까지 하고 보내려고. 12번 쉬운 거란 말이야. 자, 우리 주변에 필요한 거 누구다? 현아야? 우리 주변에 필요한 거?
알.
티발롬이다. 알겠죠? 나의 이것도 blind spot 바로 얘기해줘야 된다. 너 그따위로 하면 안 돼, 새끼야, 이거. 알겠습니까? 나에게 약점을 얘기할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한 게 11번의 주제입니다.
너 못 쓰시나 했다.
아이, 뭘 뭐. 그죠? T발롬 아니겠습니까? 선생님 F예요. 근데 삶이 자꾸 저를 T로 만들고 있어요.
어떡해.
삶이 날 자꾸 T로 만들어 해줘. 나 F인데 막, 나 해주 막 그때 막 시험 막 힘들다 했어. 막 같이 울라 그랬어. 하지만
네, 진 줄 알았어요, 저는.
이상하네, 진짜. 자, 갑시다.
감동 받아서.
Personal blind spots are areas that are visible to others but not to you. 자, 봐요. 여러분들 친구들도 보면 잘 보이거든요. 자, 개인적인 그런 이게 blind spot 얘기하면 맹점이 안 보이는 거, 안 보이는 부분, 블라인드가 이제 눈먼 거잖아요. 그죠? 안 보이는 부분은요, 구역입니다. 어떤 구역입니까? 자, 쉽게 쉽게 할게요. 주격 관계대명사 이제 금방 설명할게. 자, 보이는 부분인데 다른 사람들한테 그런데 너한테는 안 보이는 거야. 나한테 안 보여. 나의 약점들. 다른 애들한테 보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정호한테 가고 정호야, 서술형은 해야지. 여기 레몬 남았어요. 이렇게 하는 거 나한테는 뭐 여러분들 다 보이는데 쟤는 안 보이는 거야. 서술형 바보처럼. <laughs> 나 진짜. The developmental challenge of blind spots is that you don't know what you don't know. 자, 이런 어떤 발전적인 문제는 현우야. 발전적인 문제는 뭐냔 말이야. 자, 내가 모르는 거 나도 인정하기 싫은 것뿐이야. 이런 어떤 이 맹점에 대한 난 안 보이는 것에 대한 발전적인 문제는 that 뒤에 있는 겁니다. That은 보어 자리에 일반 접속사겠네. 지워도 상관없다 그랬어요. 그죠? You don't know. 너 몰라요. 그럼 선행사 있어 없어? 앞에 했던 거 합시다. 없어요. 그죠? 뭘 모르는지 뒤에 know에다 목적어 있어 없어? 없어요. 그죠? What은 네가 모르는 것을 모르는 거야. 그지? 네가 뭘 모르는지를 모르는 거야. 그지? 너의 무지를 네가 모르는 거요. 그러니까 what은 뭐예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겠어요. 그죠?
내가 뭘 모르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이게 제일 문제예요. 자, like that area in the side mirror of your car where you can see that truck in the lane. 자, next to you. Personal blind spots can easily be overlooked because you are completely unaware of their presence. 자, like는 뭐뭐와 같이라 했어요. 그죠? that은 그냥 지시사입니다. 그러한 구역과 같이. 형용사. 자, 어디 있는 구역입니까? 다 전명구로 가는 겁니다. 그 구역 어떤 구역? 사이드 mirror. 엄마 아빠 차에 자, 자동차 또 갑니다. 이거 자동차라고 칩시다 우리요. 서요. 나의 사이버 트럭. 여기 보면 귀 있어 귀요. 토토 아니에요. 여기 알겠지? 여기에 바로 사이드 미러. 자, 알겠죠? 자, 봅시다. 사이드 미러, 자동차의 사이드 미러. 여기가 뭐냐면 말이야. Where you can see. 자, 그럼 어디입니까? Where는 앞에 있는 area를 선행사를 잡은 거죠. 자, 뭐로 쓴 겁니까? 관계부사로 썼겠네요. 자, you can see that truck. 당신은요, 그 트럭 못 본대요. 똑같아요. 어떤 트럭이요? In the lane next to you. 너의 옆에 있는 차선의 트럭이 안 보이는 blind spot처럼. Personal blind spots. 개인적인 맹점이라는 것은 말이야. Can easily. 쉽게. 자, 단어부터 간과하다라는 뜻이야. 간과 당하는 거라 수동태입니다. 쉽게 간과 당합니다. 왜냐하면 you are. 당신은 완벽하게. Completely 완벽하게라는 뜻이 완벽히. 자, unaware. Aware가 알아차리는 거니까 인식하다니까 알아차리질 못하거든요. Of their presence. 그들의 존재 자체를요. 내가 뭘 약한지 안 보이는 거야. 옆에서 얘기해줘야 돼. 친구들이. 이런 놈들 뭐라고 불러요? 티발 놈들. 막 정우한테 뭐, 야, 송중기, 이 티발 놈이잖아. 중기야! 티 발로, 티 발로, 야, 야. 들어봤어요, 송중기? 처음 듣습니까, 현시야?
네?
흥덕고 송중기 몰라요?
네.
처음 들어봐?
Oh my god.
깜짝, oh my god. 예, 그만할게요. 잘못했어요. 그만할게요. Blind spot 미안. 그렇지. 그렇지. 저렇게 얘기해줘야 돼요. 선생님, blind spot 빨리 얘기해줘요, 지금. 그만하라고요. 자, 갑시다. They can be equally dangerous as well. 자, 그것들은요, can be. 자, 될 수 있습니다. 동등하게, equal, equal이죠. 동등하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라는 뜻이에요. 그죠? 중요한 하나도 없습니다. That truck you don't see, it's really there. 그 트럭? 다시 한번 갑시다. 어떤 트럭이요? You don't see. 네가 못 봤으니까 요 사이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 이렇게 숨어 있겠어요. 그죠? 트럭을 못 본 거잖아요. 그죠? 자, 네가 못 본 그 트럭이요? 거기 진짜 있어요. 없지 않습니다. 네가 안 보인다고 네 약점이 사라진 게 아니에요. So are your blind spot. 자, 가장 중요한 거 나올 수 있는 거 여기에 are냐 do냐. 전 이거 안 틀렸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나 어디 보라 했어요? 앞에 있는 문장에 동사 보자 그랬어요. 그죠? 비동사니까 그냥 비동사 갖다 쓴 거야. 되게 간단한 거야. 이런 거 좀, 야, 외우는 건 최소화하자. 이해만 하자. 자, 너의 blind spot도 마찬가지 있어 거기. Just because 단지 뭐 때문에 you don't see them. 당신들이 그것들을 못 본다고 해서 여기 있는 them은 blind spot가 되겠죠? Doesn't mean 의미하지 않습니다.
무엇을요? That자리에 지금 지워졌네요. 목적어 자리에 that이요. They can run you over. 자, 그것이 당신을 run over 지나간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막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와, 참 환장해 버리겠네요. 근데 this is where you need. 자, to enlist the help of others. Enlist는 목차하다잖아요. 그러니까 enlist는요, 다른 거 하지 말고 ask로 바꿔놓으세요. 요청하다는 뜻입니다. 자, 그것이 바로 장소입니다. Where you need. 자, 관계부사로 봐도 되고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사 상관없어. 쉽게 가세요. 안 나올 겁니다, 시험에. 자, 단어 나올 거예요. 이렇게 enlist 이 정도. 자, 그것이 어딥니까? 당신이 필요한 곳이에요. 뭐가? 요청할 필요가 있는 곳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도움들을요. 친구한테 요청해야 돼요. 자, you have to. 당신은 반드시 develop a crew of special people. 자, crew는 그냥 그룹이라 했어요. 한 그룹의 특별한 친구들로 묶어놔야 됩니다. People. 친구들인데 어떤 친구들입니까? 티발놈이요. Who are 주격관계대명사죠. Be willing to 헬리코박터 프로젝트 will 이라 했어요. 기꺼이 뭐뭐하다. 의지가 있는 거. 그쵸. 자, 기꺼이 뭐 할 수 있는 친구입니까? Hold up that mirror. 그 지시사입니다. 그 거울을 탁 들어줄 수 있는 친구. 보이냐 이 새끼야 이렇게. 그렇잖아. Who not only know you well enough to see the truck, but who also care enough about you to let you know that it's there. 자, 그럼 갈게요. 별거 없어요. 자, 여기 있는 who. 자, 우리 아까 전에 병렬 구조만 보자 했어요. Who 한 번, 여기 있는 who 한 번, 자, but 뒤에 있는 who 세 번. 이렇게 세 개만 병렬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죠? 관계사절도 그냥 병렬 구조예요. 해석은 더 쉬워요. Not only A. 자, 봐요. But also B예요. 그죠? A, B는 똑같이 이렇게 맞게 해준 거예요. 이러면 어법은 다 본 거예요. 어법부터 볼게요, 지금. 해석은 되게 간단해져요. 어법만 보면. 자, 특별한 사람들이 필요한데 어떤 사람들이냐? 기꺼이 to hold up that mirror. 그 거울 또 보이냐, 이 새끼야? 당신의 약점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들. 어떤 친구들이냐? Not only know. 아는 친구들뿐만이 아니라 당신을 well enough to, enough to는 같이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붙어 당겨야 돼요. 자, 그 트럭을 갖다가 충분히 볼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but who also care enough. 충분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관심이 있었고 돌봐야 됩니다. About you. 전명구야. 지워버려야 돼. 이렇게 필요 없는 거야. 당신에 대해서 말이죠. To let you know. 당신에게 알려줄 수 있도록. 마지막 거. 자, 선생님 let 다음에 know에 동그라미 칠게요. Let은 무슨 동사였어요? 사역동사니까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 뭐 써야 돼요? 동사 원형 갖다 써야 돼요. 그죠? 요거 하나만. That it's there. 그거 거기 있다 임마. 이렇게 너 그 약점이야 임마. 잘 살아. 이렇게 알려줄 수 있는 티발놈들. 알겠죠? 이런 티발놈들이 필요한 시대다. 이게 전부. 현채야, 12번은 진짜 쉽거든? 현채야, 듣고 갈래? 아니면 지금 가야 돼? 지금 딱 7시로 얘기해 준 겁니다. 알겠어. 우리는 12번까지 바로 가야 야, 12번 진짜. 야, 개 쉬워. 12번 진짜 토할 정도야. 왜? 엄청, 엄청, 엄청 쉽습니다. 아유. 10번 바로 가겠습니다. 자. 별거 없어. 쑥쑥쑥.
자, 우리 또 다섯 글자로 이제 간단하게 요약드리고 갑시다. 자, 우리 미디어 알죠? TV나 뭐 라디오 같은 거 잘해 임마!
네.
잘해야 된대요. 다요. 다해요. 미디어 잘해. 미디어 잘해야 된대. 이유가 나오겠죠, 그죠?
이거 잘해요.
자, 봐요. 자, many of the leaders I know in the media industry are intelligent, capable, and honest. 빨리 필요한 것만 갑시다. 자, 많은 리더들인데 내가 알고 있는 리더들이요. 다시 한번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제 지겨 뒤지겠어요. 한번 쓰고 갑시다. 집에 가기 일보 직전이요. 자, 어디에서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우리가 미디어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매체, 대중매체, TV 같은 거. 자, 이런 대중매체 산업의 이런 리더들은 내가 아는 사람들은 자, 그럼 many가 주어였고요. are가 동사, 뒤에가 다 이렇게 보어로 병렬 구조예요. 현재 빨리 가요. 운동하러. 자, 우리 굉장히 자, 1번 지능이 높고 capable, 우리 able만 모자랐어요. 능력 있고 ability. 자, 그리고 정직한 사람들이었어요. But they are leaders of companies that appear to have only one purpose. 자, 그러나 말이야. 그들은 지도자들이었습니다. Of company, 회사들이에요. 자, 어떤 회사들입니까? That appear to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체크하고 갑시다. 자, 나타나는 그런 회사들이었죠. Have 가진 걸로 오직 한 가지 목적만. 어떤 목적인지 설명해 주는 거야. The single-minded, 단 하나의 마음을 가진 pursuit, 추구만 하고 있었답니다. 뭘 추구했대? Short term. 자, 우리가 term은 용어와 기간이 있어요. 당연히 여기서 뭐야? 기간이죠. 단기간의 이익이라든가 and shareholder value, 이런 주주 간의 주주들 알죠? 주인간 주주의 가치만을 갖다가 우리가 회사 잘 되는 거, 돈 버는 거에만 관심이 있었대. 그죠? 내가 훌륭한 사람들 많이 봤는데 이 새끼들 돈 버는 거에만 관심이 있었대. 알겠죠? 자, 흔히 얘기하는 TV 사장님들. I believe, however. 자, 역접 뒤가 중요하다고 자, 1교시에 누가 얘기했어요? 연주가요. 내가 얘기한 거 아닙니다. 나는 믿 연주야, 그치? 아, 이거 지워도 되죠? 왜? 목적어 자리 일반 접속사 이제 지겨워 죽겠다, 그지? I believe 여기 있잖아. I believe. 여기죠? 여기죠. 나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the media industry. 자, 봐요. 이 어떤 대중매체 산업들은 말이야. 콤마 콤마니까 선생님 이거 사실 해석도 그냥 대충 하고 지나갔을 건데 이들 내신이니까 해줄게. Nature, 제발 자연 좀 그만 찾아. 본성과 본질이라 했어. Very는 그냥 강조야. 자, by 뭐뭐 함으로써 그것의 진짜 본질적으로, 그것의 역할적으로, 어디 안에서 우리의 사회와 세계적인 문화의 역할 안에서 말이야. 대중매체라는 것은 must act, 반드시 좀 다르게 좀 행동해야 된다. 다른 어떤 산업들과 같이 다르게 말이죠. Especially 이 없어도 특별하게 because 왜냐하면 they have, 그들은 가지고 있거든. The free use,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거든. 예를 들어서 가갖고서 어제 9시 뉴스에 막 9시 뉴스입니다. 아, 청주에 사는 저기 김모 군께서 김현주 군께서 그죠?
어제부로 흥덕고를 자퇴했다는 아주 초유의 소식이야. 연주 띠요 뭐. 근데 이거 막 전국적으로 쳐서 엄마가 오늘 연주야 너 왜 자퇴했니? 야 지금 연주 이거 뭐야 이 새끼. 그치? 사람 하나 바보 만들면 금방이잖아, 그죠? 자, 그렇잖아. Have the free use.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거든. 우리 대중의 airwaves. 이런 그냥 갈게요. 자, 쉽게 가요. 공중파. 에어는 그지? 공중파를. 자, and our digital spectrum. spectrum 뭐라고요? Area. 우리의 디지털의 공간을 갖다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잖아. And have, 그럼 and 뒤에 있는 have와 앞에 있는 have 이 두 가지 병렬 구조. 그리고 거의 unlimited. 자, 무제한적으로 access. 접근할 수 있잖아. 누구에게? 맨날 애들 뭐 봐요? 뽀로로 보자. 뽀로로 가서 막 애기 막 강펀치 나서 아구창 나 이거 안 되잖아. 안 되잖아. 안 되잖아. 아이들의 heart, 심장과 마음에 무제한적으로 접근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달라야 돼. 됐지? 어법 중요한 거 단 한 개도 없어. 그냥 해석이야. 내가 12번 제일 쉽다 그랬잖아. 그지? 한 개도 없어 진짜로. 이거 해석 못하면 바보야. 알겠지? 그러니까 뽀로로를 갖다 폭력적으로 만들지 말자. 그게 다야. 이게 안 돼요, 안 돼요.
동심은
자, these are priceless assets. 자, 다시 한번 단어만. 이것은요, priceless니까 굉장히 귀중한 겁니다. Valuable과 똑같은 거죠. 가치 있는 자산입니다. 됐죠? And the right to use. 그리고 자, 권리인데 뭐예요? 그것을 갖다 사용할 수 있는 권리니까 그래도 하나씩 하고 갑시다. 형용보죠. 그것들을 갖다가 사용할 수 있는 권리는 should necessarily. 자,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carry. 자, 필수적으로 수행되어야 됩니다. 심각하고 long lasting. 아까 전에 term과 똑같은 거야. 장기간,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책임감을 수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To promote. 자, promote 올리는 거라 해서 홍보하고 촉진하다라는 뜻입니다. 촉진하기 위하니까 부사적용법의 목적이겠네요. The public good. 대중적으로 좋은 것을 갖다 촉진시키기 위해서 장기간의 책임감을 가지고 심각하게 수행해야만 합니다. 누가요? 대중매체의 리더들은요. 됐나요? 이게 다야. 이게 다. 그럼 우리 여러분 벌써 1, 2, 3, 4가까이 간 거야. 지금 학교에서 5가 나간다고요? 그러니까 다음 주 되면 이제 따라잡을 겁니다.
뛰어넘겠다.
뛰어넘을 겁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정 PD.
네.
예.